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작년부터 시작된 일기 신도시 재건축 선도지구 지정 작업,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조기 대선과 정권 교체 가능성 속에서 재건축 추진 속도는 더뎌질 수밖에 없다는 우려도 나오는데요. 오늘은 일기 신도시 재건축 이 차 선도지구 지정 작업의 흐름과 쟁점, 그리고 현장 반응까지 꼼꼼히 짚어보겠습니다. 일. 이 차 선도지구 지정 작업 개요. 국토교통부와 지자체는 유월까지 일기 신도시 등 노후 계획도시 재정비를 위한 이 차 선도지구 지정 기준을 발표합니다. 지난해와 달리 올해부터는 기존 공모 방식 외에도 주민 제안 방식이 도입됩니다. 이. 지자체별 선택 전망. 업계에선 성남시가 전통대로 공모 방식, 그 외 지자체는 주민 제안 방식을 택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공모 준비를 못했던 사업지들은 이미 정비업체 신탁사와 손잡고 사전 준비에 돌입했죠. 삼. 일 차 선도지구 현장 분위기. 하지만 일 차 선도지구 지정 단지들은 억대 추가 분담금 부담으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 장수명 주택, 최우수 등급 등 가점 항목에 몰빵하자 공사비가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치솟았다는 분석도 나왔는데요. 가구당 추가 분담금이 평균 일 점 삼억 일 점 오억 원인데 이걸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사업성 개선 대책 없이는 재건축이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사. 주민 요구와 갈등. 분당 단지와 단지 조합원들은 성남시의 추가 분담금 경감과 사업 조건 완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일기 신도시 재정비는 단지별 이해관계가 얽혀있어 이천이십칠 년 이주 착공 목표 달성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 전문가 진단. 정비업계 관계자는 단지별 경쟁보다 실질적 지원과 사업성 개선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가 목표한 노후 주거 환경 개선 공급 확대라는 본래 취지를 살리려면 제도 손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입니다. 선도지구 지정을 확대하기보다 부담금 완화와 인허가 절차 간소화 같은 추가 지원이 절실합니다. 조기 대선과 정책 변화 불확실성 속 일기 신도시 재건축은 지금 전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 차 선도지구 지정을 둘러싼 경쟁과 갈등, 그리고 이에 맞선 주민지자체의 전략. 과연 얼마만큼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에 주목해야겠습니다.